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이번 주도 계속 폭염이 이어지며 막바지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종일 습도가 높아 더 무덥게 느껴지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삼복 가운데 마지막 복날인 말복인 오늘도 전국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역에 발효 중이던 폭염특보는 조금씩 잦아들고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폭염경보에서 폭염주의보로 단계가 낮아졌고요. 울진은 이십 일 넘게 이어지던 폭염특보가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대구를 포함해 경북 내륙은 여전히 폭염경보가 기승인데요. 오늘도 경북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최고 삼십육 도까지 치솟아 매우 무덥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가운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당분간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소나기 소식도 있습니다. 오늘은 경북 남부 동해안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후에 지나겠고요. 내일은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낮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푹푹 찌는 폭염은 이번 주 주말까지 기승을 부리겠고요. 다음 주 비 소식과 함께 무더위는 조금 잦아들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면서 양식장에서는 고수온에 의한 어류 폐사가 속출해 역대급 피해가 우려됩니다. 전기료 폭등과 고깃값 하락으로 양식장들의 경영난이 심각한 상황에서 고수온 피해까지 덮친 건데요. 현장에선 폐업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횟감으로 인기인 강도다리를 키우는 포항 연안의 육상 양식장입니다. 막 끓어온 바닷물의 온도는 이십구 점 일 도, 적정 수온보다 십 도 이상 높아 고기들이 죽어나옵니다. 하루 만에 육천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특히 최근 경북동해 연안은 맹수대 소멸과 동시에 수온이 갑자기 치솟아 양식어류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과거에 비해 가지고 너무 가파르게 수온이 오르다 보니까 폐사량이 막 일간에 두 배씩 이렇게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체 양식장 평균 수온이 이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가 올라갔는데 이런 적이 최근에 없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포항 지역에서는 고수온주의보 발효 하루 만에 양식장 열여덟 곳에서 어류 폐사 신고가 접수되는 등 역대급 피해가 우려됩니다.
포항시는 고수온 폐사가 이달 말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예산 십팔억 원을 확보해 피해 예방에 나서고 있습니다.
고수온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액화산소를 추가 지원하고 있으며 얼음과 순환펌프 등 이제 방제 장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양식어민들은 전기료 폭등과 고깃값 하락에다 이제는 고수온 피해까지 덮쳤다며 대출금 상환 유예 등 지원책이 없으면 문을 닫을 형편이라고 말합니다.
칠월, 팔월경에 이게 소비가 돼야 될 물량이 안 돼서 지금 그 물량을 다 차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가는 하락되어 있고 팔리지는 않고 지금 고수온은 이렇게 맞으니까 양식어가에서는 삼중고를 그대로 받은 거예요.
한편 포항 등 경북동해 전 연안에는 현재 고수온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수온이 이십구 도를 웃돌고 있어 조만간 고수온 경보로 강화될 전망입니다. MBC NEWS 장성훈입니다.
올해 여름 휴가철 여객선 이용객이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이달 십일일까지 이어진 여름 휴가철 여객선 특별교통기간 중 여객선 이용객 수가 팔십구만 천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여객선 이용이 가장 많은 항로는 목포 제주 항로로 오만 구천 명, 포항 울릉 항로는 사십 퍼센트 늘어난 사만 사천 명이 이용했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 대구 경북 통합단체장을 선출하는 것을 목표로 행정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주민투표보다는 여론조사를 하거나 지방의회 의결을 거치는 방식으로 시도민 의견을 수렴하면 된다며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어제 국회에서 열린 토론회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국회에서 홍준표식 대구 경북 행정통합 무엇이 문제인가를 주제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또 지금 일전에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야권
해주시기로 한 김태일 교수.
매일 저녁 이제 간담회를 하는데 이 행정통합에 대한 이야기가.
정치인과 학계 관계자가 모인 가운데 토론자들은 지방 소멸 위기 극복에 행정통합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데엔 대부분 동의했습니다.
홍준표 시장 역시 어, 불과 이 년 전에는 넌센스 중에 넌센스라고 했던 입장을 왜 지금은 어, 필요하다고 추진하는 것인지.
하지만 홍준표 시장의 밀어붙이기식 속도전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어,
시도의회의 의결 그리고 여론조사 이런 과정을 통해서 행정통합을 이루는 것이 맞는가라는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저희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수, 재정, 인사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같이 논의되고 청사진이 치밀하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졸속으로 추진되는 것은.
권영진 대구시장 시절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장을 지낸 김태일 전 영남대 교수는 행정통합은 지방선거제도 개편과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자치단체와 의회를 특정 정당이 독식한 체제에서는 막강한 권한을 얻은 황제적 자치단체장이 탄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주민에게 가능한 많은 정보를 주고 토론하게 하는 공론화가 중요하며 여론조사가 이를 대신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공론화 과정과 주민, 주민 투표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이것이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여론조사를 통해 드러, 못 드러납니다.
기초의원도 주민 의견 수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대구 시민에게는 어떠한 장점이 있고 경북 도민에게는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주민들의 알 권리를 충분히 충족시켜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경북 북부 지역의 반대 여론을 의식한 듯 통합해도 안동 예천에 있는 경북도청사를 그대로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경북 북부의 관광 위락단지 조성과 신공항 중심의 산업 육성 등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주민을 달래려는 각종 카드를 남발해도 폭넓은 의견 수렴 없이는 밀어붙이기식 정책이라는 비판을 피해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MBC NEWS 권윤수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지방관광 특화 상품 열한 개를 마련한 가운데 경북에서는 경주와 안동이 선정됐습니다. 경주 남산과 석굴암, 불국사는 국립공원 트레킹 코스로, 안동 하회마을과 월영교는 안동 소주의 맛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테마 관광지로 각각 추천됐습니다. 문체부는 국제 온라인 여행 플랫폼 등을 통해 이달 중순부터 한국 방문의 해 특별기획 관광 상품으로 출시하고 다양한 지원도 하기로 했습니다. 지체장애인들은 피서철에 바다를 찾아도 모래사장을 오갈 수 없고 바닷물에는 들어갈 엄두조차 내지 못했는데요. 영덕에서 장애인들을 위한 무장애 해수욕장 시범 사업이 처음 시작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해수욕장에 특수 제작된 수상 휠체어가 운영되고 모래사장 이동 데크와 샤워실 등 무장애 편의시설도 확충할 계획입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애인이 타고 있는 수상 휠체어가 해수욕장 모래사장 위를 지나 시원한 바닷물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젊은 시절 해마다 찾던 바다였지만 사고로 장애를 겪게 된 이후 칠 년 만에 처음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아주 기분이 상쾌하고 좋지요. 옛날 그런 기억도 떠오르고 옛날에 낚시도 많이 다닌 사람입니다.
수상 휠체어는 바닷물에 쉽게 뜰 수 있도록 특수 제작돼 보조원의 도움으로 지체장애인도 안전한 물놀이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푹푹 빠지는 모래사장에다 물속에서도 몸을 가누기 힘든 지체장애인들에게 해수욕장은 가장 넘기 힘든 장애로 인식돼 왔습니다.
첫째, 위험성이 있고, 어, 둘째, 접근한다는 자체가 힘들어요. 사실은 힘들고, 그다음에 제가 물에 오면은 가족들이 나 주위 사람들이 어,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 사람들 불편하게 하는 부분들이 또 있어요.
영덕 고래불 해수욕장은 경북 동해안에서는 처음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장애물 없는 열린 관광지 조성 사업에 선정됐는데 수상 휠체어와 함께 바다까지 이어지는 휠체어 이동 데크와 장애인용 샤워실 등 무장애 편의시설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제 열린 관광지를 조성을 한 사업인데요. 그 몸이 불편하신 장애인분들 외에도 이제 노약자라든가 이제 영유아 동반 가족들 누구나 그 장애물 없는 관광지를 조성하고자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덕군은 고래불 해수욕장과 함께 국가민속문화재인 괴시민속마을에도 무장애 열린 관광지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김형일입니다.
울릉군은 내일부터 사흘간 저동 관해정 앞 어판장 일대에서 울루랄라 바다포차를 운영합니다. 울루랄라 바다포차는 문화체육관광부의 가고 싶은 K관광섬 육성 사업으로 버스킹 공연과 함께 울릉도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행사장에서는 울릉도 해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하고 해산물 경매 체험, 뿔소라 양초 만들기 등 관광객을 위한 체험 행사도 열립니다. 문경새재에서 보름 동안 개최될 예정이었던 문경 하이볼 페스티벌이 개막 닷새 만에 중단됐습니다. 주최자가 축제 참가업체들에 약속한 날짜까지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으면서 파행을 빚은 건데요. 참가업체들은 주최자뿐만 아니라 검증 없이 축제 장소를 빌려준 문경시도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 대표 관광지인 문경새재 도립공원의 야외 행사장입니다. 지난 일 일부터 오는 십오 일까지 열리는 문경 하이볼 페스티벌의 축제 기간이지만 주 무대에는 신나는 공연이 열리는 대신 주최사가 계약을 불이행했다는 내용의 현수막이 붙어 있고 바닥에는 철거를 마친 각종 자재가 쌓여 있습니다. 원래 행사 계획대로라면 이곳에 수영장이 설치되고 그 옆에 주류업체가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개막 닷새 만인 지난 육 일 주최 측이 축제장 사용 허가 조건을 위반했다며 문경시가 축제를 중단시킨 겁니다.
그 행사 주최 측에서 어, 안전요원이 미비, 미배치가 되고 또 행사의 계획에서도 많이 어긋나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 대관을 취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축제는 개막 첫날부터 파행을 빚었습니다. 주최자가 축제 안전요원으로 배치될 예정이었던 경호업체와 주류업체에 축제 첫날까지 약속한 성금을 주지 않으면서 계약이 취소된 겁니다.
도착을 했을 때 현장에 진짜 뭐 하이볼 페스티벌인데 하이볼이 하나도 없었고 무대나 이런 데 전기도 아예 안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이미 축제 설비나 운영에 참여했던 십수 곳의 외부 업체 중 일부가 축제가 중단된 이후 지금까지도 약속한 계약금을 받지 못하자 한 업체는 사기를 당했다고 주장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맨 처음에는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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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짓말치고 이제 이 사람도 돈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는 뭐 지금 돈이 없다 뭐 이제 준다 얘기하고.
축제 중단 전 일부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동안 축제 관계자들이 숙식을 해결했던 문경 지역 숙박업체들도 지금까지 이용료를 못 받고 있다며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이렇게 피해 업체들이 주장하는 피해 금액은 최소 일억 원 이상. 특히 축제 주최자와 엠오유를 맺은 문경시를 믿고 이 축제에 참여한 건데 축제에 대해 제대로 검증하지도 않은 문경시에도 책임이 있다고 말합니다. 문경시는 민간업체가 먼저 제안한 행사였고 장소 대관 등 행정적 지원을 위해 엠오유를 맺었을 뿐 행사 운영에 대한 책임은 주최 측에 있다는 입장입니다.
업체와 업체, 어, 상인과 상인 간의 계약 관계이기 때문에요. 개입할 여지가 없거든요.
주최자인 문경지역 사십 대 건설업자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자기가 운영하는 법인 문제로 갑자기 자금 융통이 어려워졌을 뿐 빠른 시일 내 업체들과 합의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당초 축제 티켓 수익금으로 부족한 예산을 메꿀 계획이었지만 축제가 도중에 중단된 게 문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연이나 촬영은 원활, 원활하게 다 이루어졌지만 진짜 개막식은 못했어요. 못하게 했고 모객을 못하게 했으니 사람이 모일 수 없었고.
앞서 이 건설업자는 지난 일월에도 한옥 호텔을 짓겠다며 문경시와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내년 일월 안에 착공에 들어가지 못하면 계획을 취소해야 합니다. 특별한 기준 없이 지역 투자를 이유로 지자체와 민간 업체 간의 엠오유 체결이 남발되면서 애꿎은 피해자들이 나오는 가운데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NEWS 김서현입니다.
공시전 미공개 정보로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로 구속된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이 광복절 특별사면 명단에 포함되면서 에코프로 그룹은 오너 부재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포항시는 이 전 회장의 특별사면으로 에코프로가 글로벌 이차 전지 시장을 선도하고 포항의 신산업 성장에 기여할 수 있게 됐다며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권오을 전 국회의원과 조주홍 전 경북도 의원이 팔 일오 광복절 복권 대상에 포함돼 피선거권이 회복됐습니다. 권 전 의원은 지난 이천십팔 년 경북도지사 선거에 출마해 미신고 선거연설원들에게 금품을 준 혐의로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피선거권도 십 년간 제한됐습니다. 영덕이 지역구인 조주홍 전 경북도의원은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같은 당 후보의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벌금 이백오십만 원을 선고받고 의원직을 잃었습니다.
경주시와 한국수력원자력은 다음 달 일 일까지 서른아홉 살 이하 청년들을 대상으로 신골든 창업특구 조성 사업에 참여할 예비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최종 선정된 대상자에게는 창업 아카데미와 컨설팅 교육을 비롯해 최대 삼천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한편 경주시 황오동에 조성 중인 신골든 창업특구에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여 개 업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삼복 가운데 마지막 복날인 말복인 오늘도 전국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역에 발효 중이던 폭염특보는 조금씩 잦아들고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폭염경보에서 폭염주의보로 변경됐고요. 이십 일 넘게 이어지던 폭염특보가 울진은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대구를 포함해 경북 내륙은 여전히 폭염경보가 기승인데요. 오늘도 경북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최고 삼십육 도까지 치솟아 매우 무덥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가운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당분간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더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소나기 소식도 있습니다. 오늘은 경북 남부 동해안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내일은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가끔 구름 많겠고요. 오늘도 아침까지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어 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으로 공기질 좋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 이십삼 도, 김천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해서요. 낮에는 대구 삼십삼 도, 김천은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 영주는 이십삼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동 삼십사 도, 영주는 삼십삼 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이십오 도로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고요. 낮에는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 오늘까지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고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푹푹 찌는 폭염은 이번 주 주말까지 기승을 부리겠고요. 다음 주 비 소식과 함께 무더위는 점차 잦아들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